그야말로 삼 년간의 불바다의 시대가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이천이십칠 년 정미년. 이 화기운이 열정, 에너지를 뜻해서 화기운이 없던 분들은 그야말로 물 만난 물고기처럼 뛰어놀고 계실 텐데요. 이와 달리 안 그래도 원래부터 사주에 화가 많으셨던 분들, 안 그래도 내 사주가 불타오르는데 나와보니 바깥 세상이 불바다야. 조금만 까딱하다간 내가 불타서 사라져버리겠어. 이런 마음이 드는 분들 이미 벌써 몸으로 체감돼서 홀린 듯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텐데요. 그럼 이분들은 대체 이 삼 년 어떻게 지내야 할지, 어떻게 지내야 내가 소멸되지 않고 이 불기운이 가득한 삼 년을 잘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의 사주에 화가 많은지 알아봐야겠죠? 지금 당장 앱스토어를 키셔서 만세력이라고 검색하신 후에 아무 어플이나 다운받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생년월일시를 넣은 다음에 조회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여덟 글자가 나오는데요. 일단 윗줄에서 왼쪽에서 두 번째 칸, 이 자리에 화를 표현하는 빨간색 글자가 있다? 사주에서는 이 자리를 내 메인 자리, 캐릭터라고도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 화가 있다면 일단 남들이 보기에는 아, 나는 화 같은 사람이겠구나, 화의 특성이 도드라져 보이는 사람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자리를 제외하고 사주 내에 화가 세 개 이상 있다, 이런 분들 또한 화가 많은 사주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누누이 말씀드렸듯 사주는 유독 더 강한 자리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 월지와 일지라고 부르는 이 자리는 다른 곳들보다 두세 배는 힘이 더 강해서 만약에 이 자리를 포함해서 두 개 정도가 있다 하더라도 아, 나는 화가 많은 사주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화가 많은 분들의 장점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화 많으신 분들은 에이아이 시대에 살아남기 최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진짜 인간미가 넘치는 사람들이거든요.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아무리 뛰어나도 인간 고유의 감정이나 맥락, 의미 창출 이런 거는 모방은 할 수 있어도 그걸 진짜로 느끼고 공감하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에이아이, 하, 진짜 챗지피티한테 한번 고민 상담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길거리에 쓰레기를 내가 버렸다는데 그냥 영혼 없이 무작정 잘했어, 괜찮아, 지금이라도 고치면 돼, 이런 식으로 우쭈쭈 해주면서 그냥 영혼 없이 내 편을 무작정 들어주는 게 티가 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주에 화가 많은 분들은 이런 게 전혀 티가 안 납니다. 왜냐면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은 그 상황에 진짜 자기가 몰입을 해서 진심으로 상담을 해주거든요. 그러면서 막 자기가 진짜 겪은 일처럼 진짜 진지하게 상담을 해주는 게 이 화가 많은 분들의 특징입니다. 그렇다 보니 어때요? 당연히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도 굉장히 잘합니다. 또 진짜 이 사람들이 자기 감정에 너무 솔직해서 그런지 남들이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도 캐치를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상대방이 무슨 얘기를 듣고 싶어 하는지 너무 잘 알아요. 그야말로 상담의 귀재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진짜 인간미가 넘치는 상담을 받고 싶다? 그러면 화가 많은 분들을 찾아가세요. 그 다음으로 화가 많은 분들의 특징 중 하나는 세상을 밝게 비추는 걸 좋아한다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꾸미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자기를 드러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춤이나 노래, 예능 이 세 가지 중 하나는 무조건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냥 불만 생각하더라도 자기 몸을 불사질러서 세상을 따뜻하게 해주고 밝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고 이런 게 특성이잖아요. 이분들 또한 자기 스스로를 태워서, 그러니까 자기를 희생해서 세상을 밝게 해주고 싶은 욕심들이 있어서 그런 건데요. 그렇다 보니 이분들의 특징 중 하나는 또 인정 욕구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무리에서 아, 내가 별로 필요 없는 인간인 것 같은데? 나 없어도 잘만 지내겠는데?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면 이 사람들은 또 바로 은둔 모드로 들어갑니다. 화가 많으면 굉장히 주변이 시끄럽고 진짜 어디에도 빠지지 않고 인싸일 것만 같잖아요. 근데 이런 이유 때문에 은둔형 외톨이가 은근히 많은 것도 이 화가 많은 분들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럼 화가 많은 사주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일단 이분들 굉장히 잘 드러납니다. 존재감이 어마어마해요. 어, 근데 이렇게 잘 드러난다는 건 요즘 세상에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분들은 나쁜 짓을 해도 잘 드러납니다. 사주에 화가 많으신 분들은요, 거짓말, 남 뒷담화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거짓말하면 어차피 내 얼굴에 다 쓰여 있어서 금방 들통납니다. 그리고 뒷담화를 해도 유독 나만 잘 걸려요. 그러니까 사주에 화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나쁜 짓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너무 잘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이상하게 사주에서 화가 많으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이 진짜 이 사람을 호시탐탐 지켜보고 있는 것만 같아요. 그냥 이 사람이 몸이 조금 안 좋거나 기분이 좀 안 좋으면 바로 눈치를 채더라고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꼭 이게 단점이라고만 볼 수는 없어요. 이렇게 작은 액션에도 잘 드러나고 존재감이 있으니까 직업적으로는 연예계나 방송 쪽 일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실제로 방송을 보면서 아, 유별나게 저 사람은 좀 튄다, 굉장히 저 사람만 유독 활발하고 좀 핫한 느낌이 드네? 라는 생각이 들면 그 사람들 사주에는 꼭 화가 많았는데요. 연예인 중에서는 김희선 씨와 혜리 씨가 사주에 화가 많습니다. 화기운 많은 미인들의 특징은 밝고 명랑한 성격에 자신감이 강하다는 건데요. 이 두 분을 보면 딱 그런 느낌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김희선 씨의 사주를 보면 빨간색이 무려 네 개나 있는데요. 그야말로 화기운, 에너지가 넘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인지 한 시대를 미녀 배우의 대명사로 지내시고 김희선님만큼 인기를 누린 사람은 없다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요. 한창 활동하실 당시에는 김희선 씨가 뭐만 했다 하면 유행이 될 정도로 유행 메이커였대요. 그런데 그녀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역시나 솔직함과 매력적인 당돌함이었는데요. 정말 화의 성향을 잘 이용해서 사랑을 받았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으로는 걸스데이 혜리님의 사주인데요. 사주를 일단 딱 봤을 때는 화가 두 개밖에 없어요. 이러면 불의 기운이 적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인목과 오화, 술토가 합쳐지면 불이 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혜리님은 알고 보면 사실 굉장히 불바다인 사주인 겁니다. 특히 걸스데이 혜리님이 유명해지기 시작한 건 털털한 짜장면 먹방과 진짜 사나이에서의 모습 덕분이었습니다. 와, 진짜 여자 연예인이 이렇게 짜장면을 먹다니. 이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센세이션한 모습에 사람들이 어? 혜리한테 저런 털털함도 있었구나. 되게 예뻐서 그냥 깍쟁이인 줄만 알았는데 어, 되게 매력있네? 라고 생각하게 만들었고, 그 다음으로 진짜 사나이에 출연해 이 인기를 확실히 굳히게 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혜리님이 진짜 사나이에서 뜨게 된 건 애교 때문이라고 알고 있지만, 만약 혜리님이 진짜 사나이에서 애교만 보여주셨으면 이 정도로 인기가 있진 않았을 거예요. 이 애교가 나오기 전에 보여준 인간미 넘치는 모습, 카메라를 신경 쓰지 않는 듯한 군대 먹방, 열심히 하는 모습 등 그야말로 털털한 모습들을 보여줬기에 이 귀여운 애교가 반전 매력으로 더욱 화제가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예시를 들어보니 사주에서 화가 많으면 어떤 느낌으로 발현되는지 감이 좀 오시죠? 사주에서 화가 많은 분들이 유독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분들 특징 중 하나가 감정 컨트롤이 쉽지 않다는 거거든요. 불의 성질이 뭐예요? 여러분, 산불이 진짜 무서운 게 불은 모든 걸 태우기 전까지는 멈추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슨 소리냐면 사주에 불이 많은 분들은 끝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화나게 했어? 그러면 이거를 끝장을 봐야만 이 재앙이 끝이 납니다. 근데 만약에 이분들이 이걸 속으로 삭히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알아서 저절로 꺼질까요? 아닙니다. 사주에 불이 많은 분들은 주변에 태울 땔감이 없잖아요? 그러면 스스로를 땔감 삼아서 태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일이 해결되기 전까지 내 마음을, 속을 계속 태우니까 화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많으신 분들은 절대 하고 싶은 말을 속에 썩히면 안 되는데 점점 사회생활을 하면 할수록 속으로 삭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 내가 한마디를 하면 또 불같이 얘기해서 분위기를 한순간에 망쳐버릴 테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너무 화가 많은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걸 학습해서 그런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오히려 차분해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러다가도 한 번쯤 못 참아서 우다다 내뱉으니까 주변에서는 어 뭐야 저 사람 되게 다혈질이네? 그렇게 안 봤는데 되게 감정적이네? 이렇게 오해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내 속 얘기를 하긴 하되 이걸 잘 풀어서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화가 많은 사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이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을 포함한 이십육 년, 이십칠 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그야말로 불바다라고 불릴 정도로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때 화가 많은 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길래 그런 걸까요? 여러분들 과유불급이란 말 들어보셨죠? 사주에서는 어떤 기운이 차고 넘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안 그래도 열정적이고 에너지가 강한데 이게 너무 넘쳐서 지금은 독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요. 정신적으로는 욱함, 충동, 분노 폭발, 지나친 경쟁심, 예민함, 조급함 등이 극단적으로 치닫을 수 있고, 신체적으로는 불면증, 혈압 상승, 탈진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 갑자기 대책도 없이 홀라당 퇴사를 해버린다던가, 잘 지내오던 사람과도 갑자기 삐끗해서 엄청 다툼에 멀어진다던가, 그야말로 진짜 역동의 시대, 이런 혼란스러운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화가 많은 분들은 삼 년을 잘 지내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감정은 수로 식히고 행동은 토와 나눈다. 이 물은 불을 끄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넘치는 에너지를 물로 조금은 꺼줄 필요가 있는데요. 이 수기운을 강화시켜주는 방법 중에 대표적인 것이 독서, 명상, 요가하기, 이렇게 내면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역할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의 경우에는 토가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일을 하면 좋은데요. 일단 사주적으로 봤을 때 화, 생, 토, 화가 토를 낳고 토는 화의 과잉된 에너지를 흡수하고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화가 격하고 뜨겁고 감정적이고 즉흥적이라면 토의 에너지는 묵직하고 현실적이고 안정적입니다. 사실 그래서 일적으로 부딪혔을 때는 서로 왜 저러지? 왜 저렇게 하는 거지? 싶을 순 있어요. 근데 이 둘이 같이 일을 하게 되면 토를 많이 가진 사람이 화가 많은 사람을 잘 이끌어줍니다. 화가 많은 사람이 막 신나가지고 말이 먼저 앞서고 아이디어를 막 내놔요. 그럼 뒤에서 조용하게 계획 세우는 방법을 알려준다든지 이걸 실현시킬 수 있게끔 직접 플랜을 짜준다든지 이렇게 조력자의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이 현실적인 토의 기운입니다. 또 토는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중재자 역할도 하기 때문에 불의 특성을 보면서 아, 안 맞긴 안 맞는다 라고 생각할지언정 비판하진 않아요. 그걸 다 수용해 준단 말이에요. 그냥 화가 활활 타오르는 모습을 보면서 그냥 변화될 수 있게끔 묵묵히 기다려주는 게 이 토의 역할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화의 특성과 함께 화기운이 강해지는 삼 년 어떻게 보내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특히나 한국에서는 화가 발달한 사람들이 유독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좀 아무래도 사람들이 튀는 걸 싫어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화가 많은 분들이 유독 자주 들어왔던 이야기는 나댄다 였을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게 굉장한 능력이잖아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부러워서 그런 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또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 사주에 화를 많이 갖고 계신 여러분들, 세상에는 빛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원 없이 불타오르시길 바랍니다. 만약 내 사주에 화가 많은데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유익한 영상 들고 올 테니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